아들 요나단은 자신이 아버지 사울왕의 후계자로서 마땅히 왕이 될 순서이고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서 새로운 왕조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을 알고 뼈를 깎는 아픔으로 순종하며 나이 어린 친구 다윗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고 그의 생명을 지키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압니다. 힘들지만 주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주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믿음의 고백, 그 마음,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그 믿음을 가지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주님의 뜻이라면 나를 결박시키고 성령으로 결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약속이 아득하여도 나의 자리를 힘써 지키리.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그 길 기꺼이 다 걷게 하소서. 주의 계획은 성실하십니다. 성실하시니 온전케 하네. 세워짐을 바랄게요. 모든 것 기꺼이 주님께 드립니다. 아멘. 내 맘 아시는 주님, 힘겹게 비워낸 나의 바람들 다 내려놓겠습니다. 내 뜻을 내려놓고 여호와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신실하신 바라보리. 아멘. 주님 내 맘 아시죠? 주 주의 일하신, 주님의 일하신 그 통로 되어. 아멘. 내 소망 넘어 주 이루소서. 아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의 위로 전하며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영혼들을 주님께 초청하며 이끌 때 주의 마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일하신 주의 나라 위하여 내 소망 넘어 오직 주님의 뜻만 이루소서. 이 시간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한 믿음과 순종을 행하자. 아멘. 제자를 삼고 제자로 살아가자. 아멘. 사도적 복음 전함의 삶을 살자. 아멘. 성된 겸손함을 갖추자. 아멘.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내 마음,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보통 속에 동 속에 방황하는 내 마음 주께로 갈 수 없지만 주여 갈 수 없는 그대로 주님의 길을 걷게 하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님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내 마음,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시나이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 주 경배하는 나의 마음을, 주 경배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 순종하는 나의 마음을, 주 순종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 마지막으로 주 결단하는 나의 마음을, 주 결단하는 나의 마음, 목소리 높여 결단합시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께 순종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경배하며 주의 말씀대로 행하며 결단하는, 그렇게 다짐하는 사랑 모든 성도들 삶 위에, 미래 위에, 비전 위에 이제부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은혜가 항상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옆에 분들에게.